이번에 배울 것은 이제 sort입니다. 배열은 값들을 그 일정 개수의 값을 가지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 값들 사이에 순서를 정해 주는 것, 즉 이게 정렬하는 것, sorting하는 것이 빈번하게 일어나는데 JavaScript에서 이 배열은 아주 간단하게 이 sorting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sorting하는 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sorting을 하기 위해서 일단 기본적인 배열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래서 배열을 뭐 45, 33, 22, 11, 7, 99 이렇게 해서 이 오름차순으로 한번 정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름차순으로 일단 뭐 한번 내용만 한번 찍어 볼게요. C 좀 로그 해가지고 C is 이렇게 해서 플러스 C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C는 이렇게 값이 제대로 나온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는 우리가 sorting을 하는데 어떻게 하냐면 C. 우리가 아까 map이라는 걸 배웠잖아요. 그럼 이번에는 C.sort라고 써주면 됩니다. C.sort. 그리고서 이거 사용하는 방법이 여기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여기도 보시다시피 이런 compare function이라 가지고 함수를 걸어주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 sorting할 때 사용하는 함수는 아주 좀 독특한 함수입니다. 그래서 이 sorting을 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 이렇게 배열이 있잖아요. 그죠? 배열이 뭐 예를 들어서 45, 33, 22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얘네들끼리 막 자리를 바꿔가지고 이 배열 사이에 위치를 22, 33, 45 이렇게 바꿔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그 위치를 바꿔줘야 되잖아요. 얘하고 얘하고 비교해서 뭐 작은 걸 일로 가고 큰 걸 이쪽으로 옮긴다든지, 이게 뭐 제일 작으니까 일로 온다든지, 이렇게 위치를 바꿔주는 그런 규칙을 적용할 수 있는 함수를 여기다 적어줘야 되는데요. 마찬가지로 여기 map 했던 것처럼 그 규칙에 해당하는 함수를 이렇게 arrow function 형태로 정해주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sort method, 이 함수에서 사용하는 이 arrow function은 좀 독특한 걸 원해요. 이게 딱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다짜고짜 아무것도 없이 그냥 A하고 B의 두 개의 인수를 받는 함수를 무조건 여기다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함수가 원하는 것은 뭐 이 정렬하는 것은, sorting하는 것은 여기서 다 알아서 할 테니 사용자가, 즉 프로그래머가 해줄 것은 뭐냐면 두 개의 값을 받아다가 두 개의 관계를 나타내는 값만 전달해 주도록 결정하도록 여기 값을 채워주면 돼요. 그러니까 이 sort 함수가 원하는 거는 A와 B라는 값을 내가 줄 테니 A와 B를 비교해서 A가 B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그러니까 즉 negative 값을 예, 반환을 해주고 negative 값이니까 아무 값이나 다 되는 거예요. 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A하고 B가 서로 같으면 0을 반환을 해주면 되고 그 다음에 A가 B보다 크면 뭘까요? 예, positive 하나 빠졌죠. 예, positive 값을 아무 positive 값이나 1이나 2, 100 이런 것을 전달을 해 다오 라는 식으로 해서 요것만 구현해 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sort 함수는 딱 정해져 있어요. 내가 두 개의 값을 줄 테니 두 개의 값을 비교를 해서 A가 작으면 negative, 같으면 0, 그 다음에 A가 B보다 크면 positive. 그럼 이걸 이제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내 그 arrow 함수니까 여기다가 if 만약에 A가 B보다 작으면 return negative니까 아무거나 해도 되겠죠. 마이너스 1. else if에서 A가 B보다 크다 라고 하면 return 1. 여기다 세미콜론을 쳐줄까요? 이게 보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else 나머지 경우는 이게 서로 같은 거죠. return 0. 즉 이것만 해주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A와 B 두 개의 값을 받아서 요 관계에 따라서 마이너스 negative, 마이너스 1이라고 꼭 안 해도 되니까 예, negative, 여기는 positive, 그 다음에 0은 뭐 0. 이거를 넘겨달라. 요걸 해주면 나머지 sorting은 내가 다 알아서 하겠다. 이것이 JavaScript에서 동작하는 sorting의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함수만 제공을 해주면 돼요. 그럼 정말로 이게 sorting이 제대로 됐는지 한번 볼까요? 네, 그래서 우리가 console.log 한 다음에 after sorting c is 이렇게 하고 플러스 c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 지워버리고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봅시다. 맨 처음에 찍힌 C is 이거는 우리가 sorting 전에 부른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것은 sorting 후에 이것이 오름차순으로 정렬이 된 것이 보이죠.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그 함수 하나만 딱 제공을 해주니까 이걸 알아가지고 다 정렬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설명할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일단 하나하나 해볼게요. 일단 sort 함수 안에 요 써주는 함수는 뭐냐면 A와 B Arrow 함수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비교해 가지고 마이너스 1이라든지 0이라든지 1을 리턴을 해주잖아요. 예. 요 함수가 하는 일은 뭐냐면 이 JavaScript가 실제로 sorting할 때는 45, 33, 22, 11, 7, 99 이렇게 있는 배열을 받잖아요. 그럼 얘가 sorting을 할 때는 무조건 두 개씩을 뽑아요. 두 개를 뽑아서 이 둘 중에 어느 것이 큰지를 우리가 제공해준 이 함수를 이용해서 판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자, A와 B를 주는데 A에 45가 들어갔고 3에, B에 33이 이렇게 들어가는 거겠죠. 그죠? 예, 맨 처음에. 그러면은 이때 이제 우리가 제공해준 함수에 의하면은 얘는 무슨 값이 나옵니까? 플러스 값이 나오겠죠. 그죠? 우리가 양수 1을 넘겨주겠죠. 왜냐하면 A가 B보다 컸으니까. 그죠? 45가 33보다 컸으니까. 그러면 이 JavaScript는 이제 알아차리는 거죠. A가 더 크구나. A가 더 크다고 프로그래머가 판단을 했으니 그러면 45와 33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45가 크니까 33을 앞으로 당겨오자. 그리고 45는 뒤로 가라고 해. 그래서 33과 45의 순서를 이렇게 내부적으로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걸 이제 한번 바꿔주고 나면은 어떻게 되냐면 분명히 이렇게 생기겠죠. 33하고 45하고 자리를 바꿨겠죠. 그 다음에 이제 22하고 뭐 11하고 7하고 99가 있겠죠. 그 다음에 뭘 할까요? 이 정렬 알고리즘이 정확하게 이렇게 동작하진 않지만 제가 예시로서 이제 드려 설명을 하는 겁니다. 그럼 이제 33하고 45는 됐으니까 이번엔 45하고 22를 45는 A한테 주고 22는 B한테 줄 거예요. 그러면 결과값이 뭘로 나옵니까? 결과값이 역시 이번에도 플러스로 나오니까 아, 45가 더 크구나. 그러면 45랑 22랑 자리를 바꿔. 그래서 33하고 22하고 45 이렇게 되는 거겠죠. 네. 그리고 99. 그 다음에 어떻게 될까요? 뭐, 그 다음에는 뭐 45랑 11을 할 수도 있겠지만 또 뭐 33하고 22하고 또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해보면, 얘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되는데 또 양수가 넘어오니까 아, 22가 더 작은 애구나. 그럼 둘이 자리를 바꿔. 그래서 22하고 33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두 개씩 숫자를 계속 뽑아가면서 우리가 제공한 그 arrow 함수를 계속 호출해 가면서 마이너스 1이 넘어오는지 0이 넘어오는지 1이 넘어오는지를 봐갖고 자리를 바꿀지 말지를 계속해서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함수는 우리가 제공하는 바로 요 함수, 예, 요 함수는 바로 그런 판단을 해서 자리를 바꿀지 말지를 결정하는 함수고 우리가 negative, negative, positive, 그 다음에 제로를 넘기는 것은 이 JavaScript한테 실제로 숫자들 간의 자리를 바꿀지 말지를 지시하는 그 지시어라고 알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첫 번째 설명하는 내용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설명할 내용은 뭐냐면은 자, 우리가 맨 처음에 sorting하기 전에 C를 바로 출력을 했잖아요. 그죠? 예, 출력해 보니까 이 순서 그대로 나왔고, 그 다음에 C.sort를 하고 나서 다시 한번 요번에 이제 sorting 후에 C 값을 찍어 봤더니, 그냥 C를 찍었더니 요번에는 정렬된 값이 이렇게 출력이 됐습니다. 이거로부터 뭘 알 수 있냐면은, map하고는 좀 성격이 틀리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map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입력 배열이 있으면 새로운 새 배열이 생겨났잖아요. 그죠? 예. 그러나 sorting 같은 경우에는 입력 배열이 있으면 이 입력 배열에다가 그대로, 그러니까 이게 그 구배열이죠. 옛날 배열에다가 그냥 그대로 sorting을 해버려요. 그래서 이 C 자체가 바뀌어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냥 C에 있는 내용을 정말로 sorting하고 싶으면 이대로 하면 되는데, 우리가 C가 아니라, 그러니까 C는 그대로 두고 하나의 복사본이 만들어져 가지고 이 내용을 바꾸고자 할 때는 C로부터 하나의 복사본을, C로부터 C와 똑같이 생긴 복사본을 만든 다음에 그 복사본에다가 sorting을 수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번 동영상에서 설명토록 하겠습니다.